자, 카드쟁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기무기훈입니다. 오늘 찍을 영상 바로 포켓몬 카드 게임 배틀 파트너즈 발매!
예!
이번에 나온 신제품이고요. 배틀 파트너즈라고 해서 보시는 것처럼 약간 포켓몬 트레이너들이 등장을 합니다. 원래는 그냥 서포터로 등장을 했었는데 호브의 자시안 EX 이런 식으로 예전에 있었던 컨셉이긴 한데 정말 오랜만에 또 돌아와서 트레이너의 포켓몬이 등장을 한다. 그래서 우리의 목표는 릴리의 삐삐ex SAR! 아, 진짜 이쁘더라.
캬!
봤어? 일러스트?
봤어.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더라, 진짜.
그리고 promo card가 3팩 들어있다고 나와있는 이런 표시가 있는데 이거는 공식 카드샵에서만 구매가 가능합니다. 공식 카드샵은 포켓몬 카드 게임 검색하시면 나옵니다. 아무튼 이번에는 이제 포켓몬 코리아에서 이제 감사하게도 10박스를 보내주셨기 때문에 영상을 찍게 됩니다. 바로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옆에 그 와이프랑 같이 뜯을 거고요.
안녕하세요.
원래 이건 10박스 다 나 혼자 뜯어야 되는데.
무슨 소리 하는 거야? 근데 이번에 새로 이제 regulation 변경이 됐잖아요?
오,
<laughs> 네, 그런 거 좀 소개해주는 거 좋을 것 같은데?
거의 뭐, 포켓몬 카드 게임, 뭐 프로야, 이제?
<laughs>
regulation 변경이니 뭐니 그냥 아주 이제 프로야, 그냥.
짜잔! 이렇게 promo pack 3팩 들어있습니다. 한 박스에 3팩.
그럼 일단은 promo pack 먼저 한번 개봉해볼까? 여기서 모야모의 찌리비 AR, art rare가 나옵니다. 그게 진짜 중요하거든요. 나올지. 이게 5분의 1의 확률이에요. 첫 번째, 샷!
오!
오! 찌리비! 바로 나왔죠.
나는 슉! 아, 에리본!
릴리의 에리번 이런 식으로 트레이너의 얼굴이 이렇게 있고요.
짜잔.
아, 이거 모야모야 찌리비 너무 이쁘다.
예쁘다.
이 카드 때문에라도 이제 promo pack을 뜯어야 된다 라는 거.
<laughs> 맞긴 해.
하나, 둘, 셋!
셋! 오!
오! 모야모의 찌리비!
아, 귀여워. 나
이거는 N의 불비달마입니다.
슬리브, 이거 슬리브 바로 씌울래. 찾아.
마지막! 하나, 둘, 셋!
셋! 아.
아, 대체 티켓.
아이고.
<laughs> 호브의 의구지.
호브의 오지.
이번에 그래서 트레이너가 모야모, 호브, 엔, 릴리에 이렇게. 자, 한 박스씩 뜯어왔습니다. 가시죠. 모야모의 빛나두 이런 식으로. 그리고 더블 레어 쇽!
좋은 상태야. 뭐야?
볼케니온 EX.
아.
아, 꼬리선 귀엽다.
하하하.
꼬리선 쇽!
꼬리선. AR, 헛! 아, 마라카치.
마라카차.
같이. <laughs> 이렇게 나왔습니다.
마라카치. 아, 귀엽다.
AR 귀엽다.
팝아트 같은. 오! 나 이거 좋아. 단데기.
<laughs> 아니, 뭐 나온 줄 알았네.
나 단데기 좋아해. 모야모의 찌리비. 이게 같은 카드입니다. 이렇게. 하지만 이 카드를 이쁘게 쓰고 싶으면 이렇게 promo AR이 나와야 된다라는 거.
아. 여러분, promo 꼭 있어야 합니다.
아이템도 있어. 호브의 구애머리띠라고 해서 이 카드를 붙이고 있는 호브의 포켓몬은 기술을 사용하기 위한 무색 에너지가 한 개 적어지고 30 데미지가 올라가.
진짜 좋은 카드. 에너지도 줄여주는데 데미지도 올려줘.
최고네.
엄청 세지. 어? 나 은벳!
귀여워.
귀엽다. 퀵드로우.
짠! 아, 호부의 자시안이다.
아, 나왔습니다. 상대 벤치 포켓몬 한 마리에게 30 데미지를 준다. 그러니까 30 데미지 주고 벤치에도 30 데미지. 근데 구애의 머리띠 달고 있으면 에너지 하나도 없이.
와, 진짜 세다.
호브의 가방도 있어. 호브의 포켓몬 두 마리를 벤치로 내보낼 수 있어.
<laughs> 호브덱.
엄청 좋지. 호브덱. 호브덱이 사실 맨 처음에 이제 공개됐을 때 와, 호브덱이 1tier다 라는 이야기가 많이 나왔었어.
그러게, 아이템이 좋네.
맞아. 포켓몬도 성능 좋아 다. 더블 레어 뿅! 아, 릴리에의 삐삐 EX.
아! 어이, 그거 좋죠.
아, 이 카드가 이제 SAR로 나와야 됩니다.
이게 이제 지금 무조건 쓰이는 카드 아닌가요, 거의?
맞아. 이게 원래 포켓몬 카드에서는 드래곤 타입 포켓몬의 약점이 원래 없는데 릴리에의 삐삐 EX가 있으면은 상대 필드의 드래곤 포켓몬은 전부 다 초타입 약점 이어서 2배 데미지가 들어갑니다.
네. 드래펄트 EX deck이 약간 긴장을 해야 되는.
오, 맞습니다. 아주 잘 알고 계시네요.
저 AR.
어? 나 AR.
어?
따라란, 릴리의 에리본.
오! 나는 모야모의 찌리비크!
오! 야, 진짜 너무 이쁘다.
아, 예쁘다. 근데 이거 진짜 예쁘다.
진짜 이쁘지?
근데 이건 약간 귀여운 뭔가 그런 느낌이면 얘는 근데 딱 릴리와 모야모의 느낌이랄까?
맞아, 맞아, 맞아. 아리언. 그래서 이렇게 세트예요. 찌리비에서 찌리비크로 진화하는.
캬.
그럼 그 틈에 나 뒤에 뭐 있다.
뭐야, 뭐야, 뭐야!
뒤에 뭐 있어요?
뭐야!
쭉쭉쭉쭉쭉 넘어가서 아!
아!
SR 맘모꾸리 EX! 바꿀래 나랑?
<laughs>
맘모꾸리 EX였습니다. 아, 찌리베리 나왔다.
아, 나왔다. 나는 보반다 EX 더블 레어. SR, SR.
SR?
SR!
SR!
하나, 둘, 셋!
둘, 셋!
오!
오! N의 조로아크! 야, 조로아크 EX 진짜 멋있다.
조로아크!
아, 근데 이 약간 원래 SR이 사실 약간 이렇게 이걸 무슨 느낌이라고 해요? 살짝 좀 색깔 바랜 느낌으로 나오는데, 근데 그런 느낌으로 나오는데 뒤에 트레이너가 있으니까 너무 멋있다.
약간 든든한 느낌?
어이씨.
어이!
아, 뭐야. 잘하네.
아.
노고고치.
<laughs>
어?
어? 뭐 있어?
닭꼬리?
<laughs> 아, 귀여워.
AR 닭꼬리가 나왔습니다. 아, 너무 귀엽다 진짜.
아, 전 볼케니온 EX. 어?
왜? 울트라 레어?
AR? AR.
아, 뭐야, 깜짝아. 뭔데요?
하!
아트레어! 하나, 둘, 셋! 오, 근본.
오! 아, 이쁘다.
야, 진짜 이쁘다.
아니, 일러스트가.
아니, 이번에 아트레어가 진짜 다 이쁘네?
아니, 이게 무슨 일이에요?
아, 어떻게 된 일이지? 첫 번째 박스! 저는 좀 아쉽고요.
저는 나쁘지 않아요. 좋아요.
자, 일단은 첫 번째 박스를 다 봤기 때문에 그럼 이제 두 번째 박스부터는 쓱쓱쓱 가시죠?
그럴게요.
예. 자, 두 번째 박스!
두 번째 박스 뜯어왔습니다.
어, 나 여기 앞에 있다. SR 같은데?
그래?
어.
빠르다.
오, 뭐야, 뭐야, 찌리베리.
과연 이 뒤 간다. 제발 제발. SR 하나 둘. 아, 또 맘먹구리 아니겠지?
<laughs> 와, 그치.
셋! 노고고치야.
아, 뭔 노고고치요. 짠! 난 프리즈 하나 더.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아, 노고고치 뭐야? 어! 아!
왜?
SR.
봤어? 뭔지?
조금 봐버렸어.
뭔데?
SR.
SR?
하나, 둘,
서포트야? 뭔데? 뭔데?
셋! 아!
무서운 청년!
<laughs> 아니,
잘한다, 잘해.
무섭다, 무서워.
무섭다. 에리본 한 장 더 나왔다.
아, 예쁘다.
오케이.
뜯는 거는 막 몇 분 걸리는데 보는 거는 그냥 잠깐만. 뭐지 이거?
울트라 레어 있어요?
아, AR이네.
에이, 뭐야.
에네조로아!
오! 이거 없었어.
와!
처음 봐, 우리 지금. 에네 조로와.
귀여워.
아, 귀엽다.
이야, 이걸 조로아랑 조로아크를 둘 다 뽑네.
슉! 꼬꾸리!
아, 귀여워.
꼬꾸리!
귀여워.
귀엽죠?
AR 하나.
그래요? 중복일까요? 노구고치!
<laughs> 슉! 오!
오! 호부의 우르!
호부의 우루 예쁘다.
잘 뽑네.
아, AR 이번에 일러스트가 미쳤는데요? 빠르게 다음 가시죠.
다음 가시죠. 다섯 번째, 여섯 번째 박스.
네.
코리안 리그 시즌4에 참가하고 여러가지 경품을 받자.
<laughs>
코리안 리그 4월 12일 광주 김대중 컨벤션 센터에서 펼쳐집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
생방송도 합니다. 자! 어? 나 이거 보여?
오!
엠보싱?
반짝!
반짝인다. 자, 갑시다.
갑시다.
배틀 파트너즈 배틀 강화 박스. 여러분들 포켓몬 카드 게임 시작하고 싶으시면 지금이에요. 이 안에 진짜 그 덱 소스들 다 있거든요.
<laughs> 오, 그렇네. 여기 보니까 절친 포핀, 밤에 들 것 다 있네.
다 있어 진짜. 페퍼도 구하기 어렵고 다 있고 에너지도 있고 이 박스도 쓸 수 있고 박스에 디바이더도 다 이쁘게 돼 있어.
와, 이쁘다.
귀엽지?
갖고 싶다.
이거는 여러분 진짜 꼭 사셔야 됩니다.
사실 건가요?
아, 그럼요. AR, SAR 뭐 이거 나와 있어. 얘네들 뽑아야 돼. 얘네들 안 나와.
아! 이거 여기다 내려놓자, 여기다가.
나와 주기를.
나오게.
나 이제 여기야.
어? 나 여기 있어.
뭐가 있는데?
금색이야, UR.
UR? 오케이, 기다려. 그럼 나 먼저. 나 간다. SAR 같은데 이거?
뭐야?
SAR!
잠깐만!
SAR!
호부의 자시안 EX.
SAR에 내가 기억하기로 얘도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
<laughs>
갑시다. 보만다도 있는 걸로 기억하고.
여기에 호부의 자시안 EX랑 모야모의 찌리베리 EX 나와 있어요.
갑니다. 하나, 둘, 제발 트레이너 포켓몬 셋!
둘, 셋! 아!
아! 볼케니온 EX SAR.
아!
아, 이쁘다. 아, 멋있다 근데 진짜.
예쁘다.
아! <laughs> 괜찮아, 우리에겐 울트라 레어가 남아있다.
<laughs> 간다!
가라 눌구리.
하나, 둘!
자, 잠깐만. 울트라 레어 종류 릴리의 삐삐ex, N의 조로아크 EX, 스파이크 에너지.
스파이크 에너지.
그 세 개. 스파이크 에너지만 아니면 돼.
<laughs>
알겠지? 3분의 2인데 이거는 할 수 있지.
간다.
간다.
하나,
위로 올리자. 하나, 둘, 셋!
둘, 셋!
아! N의 조로아크 EX ultra rare!
<laughs>
볼케니온 SAR!
여러분, 제가 진짜 잘 뽑아요.
아, 뭐야, 세트로 다 뽑았네? 아니, 조로아도 뽑았잖아 아까.
와, 나 진짜 쩐다. 뭐야?
야, 뭐야, N한테 선택받았네?
얘네 레시라무만 나오면 되겠다.
어, 진짜
나 진짜 잘한다.
잘한다.
그치?
나는 왜 맘모꾸리 EX랑 노구고치 EX랑 볼케니온 EX 내 라인업 살벌한데 그냥?
<laughs>
어?
뭐야? 아! <laughs> 볼케니온에게 선택받은 자.
볼케니온 EX. 아, 볼케니온 나 왜 이렇게 좋아하는 거야?
와,
어?
뭐야, 또 있어?
빠바밤 빠바바밤 레시라무.
와!
야, 드디어 보네.
우와!
아유, 사례가 들리세요.
<laughs> 아, 진짜 예쁘다.
아, 근데 진짜 이쁘다.
우와.
와, 씨, 이거지.
와.
아니, N이 진짜 간지나긴 한다.
묻혔다리, 묻혔다리.
아, 진짜 이쁘네요. N의 레시라무까지 나왔습니다. 나의 세 박스 라인업.
<laughs> 나의 세 박스 라인업.
와, 씨.
미쳤지?
나의 세 박스.
<laughs> 아, 뭔데?
자, 이제 이 박스 포함 4박스 남았습니다. 어?
어?
서포트다.
서포트 SR?
아, 진짜 서포트 웅만 아니면 되잖아.
아, 설마?
웅이랑 무서운 청년?
<laughs>
서포터 하나, 둘, 셋! 오! 아이리스 세트지. 아, 다행이다. 무서운 청년 아니어서 다행이야. 아, 이쁘다.
무서워.
아이리스.
아, 예쁘다.
아이리스 이뻐. 뭐 있어요?
아, AIR. 오, 루가루암.
어, 이거 처음 나왔다.
우와, 루가루암.
아, 루아루암 처음 나왔네.
우와, 오, 예쁘다.
귀엽다. 여기 암멍이 있단다, 여기 아래. 암멍이? 귀엽죠?
조금. 어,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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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뭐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와! <laughs> 뭐야?
<laughs>
다 가져가!
우와, 나 너무 잘하잖아.
와, 이쁘다.
아, 죄송한데 건드리지 말아주세요.
아, 예? 아, 제가 좀 한번 만져보면 안 돼요? 아, 좀 보고 싶어서 저도.
죄송한데. 아, 슬리브부터 좀 씌워주세요.
아, 예, 제가 씌워드릴게요, 그러면. 아, 진짜 잘하네. 다 뽑아가네, 누리가.
<laughs>
릴리의 삐삐ex SR입니다.
와, 진짜 예쁘다.
아, 귀엽다. 야, 이거 둘 다 나오네.
우와.
캬! 잘하잖아.
뭐야, 진짜 다 가져갔네.
우와.
마지막 박스! 아직 SAR 남을 수 있습니다. SAR 뽑아야지. 그래도. 아니, 이쪽이 다 좋은 게 많네.
<laughs>
아니야, 이젠 이쪽에도 나올 때 됐겠다. 마지막 박스 가시죠.
가시죠.
나 바로 있다, 여기. 있어?
있는 것 같아.
제발 SAR! 오, SAR!
진짜? 뭐야?
마지막 기회. 근데 약간 불안해.
잠깐만, 그럼 나 먼저 할게.
나 초록색이야.
초록색이라고? 초록색 노고고치?
에이, 설마 SAR 초록색이 뭐가 있지?
나 먼저. 나 SR 나 먼저 할게.
SR?
하나, 둘, 셋.
셋! 오! 두 장째 아이리스.
오! 아, 그래도 좋네, 좋네.
나쁘지 않네. 나 SAR.
진짜?
초록색이면 호브 쪽일 수도 있겠다. 아니면 N에 뭐 있나? 초록색이?
그 희망사항 아니에요?
갑니다. 하나, 둘,
둘, 셋!
셋! 와! <laughs> 초록색이었어 이게. 와, 나 진짜 몰랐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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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릴리에의 삐삐ex SAR.
우와! 우와!
오, 진짜 나왔다.
네.
짜잔.
와, 미쳤다. 진짜 예쁘다. 아!
오! 오!
우와.
저도 여기까지. 오케이. 자, 결산 갑시다. AR들, 아트레어들 한번 쓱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나씩. 그래도 뽑았으니까. 마라카치, 프리저, 찌리비는 그 promo예요.
마라카치.
Promo pack에서 나오는 찌리비. 그리고 찌리비크, 릴리의 에리본.
캬.
아, 진짜 이쁘다.
이거 진짜 이쁘다.
누가루암, 에네조로아, 에네 레시라무.
아, 귀여워. 귀여워.
씨, 멋있다. 다꼬리, 은벳, 그리고 마지막 호브의 우르까지. 이렇게 해서가 아트레어. 자, 이제부터는 이제 SR 이상 카드들 보여드릴게요. 맘모꾸리 EX, 노고고치 EX, 자, 아이리스 에투지 두 장입니다.
까두장.
그리고 <laughs> 무서운 청년 하나, 그리고 에네조로아크 EX, 그리고 에네조로아크 EX ultra rare,
야. 유. 야.
그리고 릴리의 삐삐 EX, 그리고 마지막 짜잔!
오. <laughs>
SAR 두 장인 릴리의 삐삐 EX랑 볼케니온 EX입니다.
예, 그래도 SAR 두 장 다 오빠가 뽑았어.
아, 잘 나왔어. 아, 그러네.
어.
SAR은 내가 다 뽑았네.
어.
이렇게까지 해서 마무리입니다. 너무나 대박. 이게 사실 1등상이니까.
맞긴 해.
예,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배틀 파트너즈 여러분들 진짜 뜯는 맛도 있고 그 카드도 너무 이뻐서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여러분들도 많이들 좋은 카드 뽑으시길 바랍니다.
포켓몬 카드 게임 도전하셔서 코리안 리그에 진출하세요.
<laughs> 저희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들어갈게요. 안녕.
안녕.